Продолжение i To my. 참 황당하죠. 바이크 타시는 라이더 분들은 어쩌면 한 번씩 본의 아니게 주행하다 보면 자동차 전용 도로로 진입할 때가 있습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아찔한 기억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자동차 전용 도로의 입구에서 112로 신고해서 사항을 설명하고 아, 교통경찰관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낭패를 몸에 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서울 경기권 생활이 제가 거의 한 37년 되었지만 그동안 뭐 해외생활 17년 빼고 20년 가까이 생활 하면서도 국내에서는 또 주로 지방으로 다니다보니 서울 진입은 물론이고 주변지리에도 거의 아는 곳이 없을 만큼 길치입니다. 시험할 꺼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어말 그대로 길치라고 할 만큼 길둥이 어두운 편이고 그런데 서울 진입에서 갑자기 자동차 진정도 돌아가 나오니 여기가 어딘가 싶기도 하고 나중에 1차 목적지에 도착해서 똑바로 확인한 바로는 저희가 통과한 톨게이트는 우면 터널 진입하는 톨게이트라고 하네요 어 여기는 뭐 이런 차도 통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실제 저희가 터널에 진입하고 나서 저희 외에도 이륜차는 보였습니다만, 마음 한 구석엔 찜찜한 부분이 남더군요. 이번 서울 나들이는 이번이 두 번째인데, 웬만해서는 바이크를 몰고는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 걸 기피하는 편인데, 어, 더군다나 처음 제가 서울 시내로 들어왔을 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엄청난 교통 체증과 더불어 어, 접촉 사고까지 한번 경험한 탓에 두분 다시 서울 시내엔 진입하지 않을 거라고 했었는데 서울에서 거주하는 모처럼 만나는 석 교수의 요청으로 는 수없이 서울 시내로 들어오긴 했는데 어 그런데 막상 진입하고 보니 어쩐 일인지 뭐 차량들도 항산하고큰 물이 없이 득깊은 좋은 곳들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광화문이죠또 저놈들처럼. 광화문 앞에 바이크 씌워놓고 기념사진도 한번 찍어봅니다. When I saw you standing there I about fell out my chair And when you moved your mouth to speak Felt the blood go to my feet. Now it took time for me to know what you tried so not to show. Something in my soul just cried. I've seen the. One... 화문으로 해서 청화대둘레길 강물 흘러가듯 구비진 로드길과 조상들의 어리스려 있는 고풍스러운 옛 건물들과 어울려져 있는 주변 풍경은 정말 서울의 아름다운 풍경에 매료되어 절로 함성을 자아내기에 충분했던 것 같았습니다. 서울에서 돌담길 하면 특수궁 돌담길이 유명한데 경복궁 돌담길도 청와대 앞길이 2017년도 6월 26일부터 24시간 전면 개방된 후 많은 사람들이 Me lembrei que 북악 스카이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행정구역상은 종로구에 들어가는 것 같고요. 청와대 뒤편에 북악산에 돌아가나 있는데, 거기를 그 말합니다. 거길 그 중간쯤에 팔각정이써 있습니다. 커피숍도 있고, 테이크아 커피도 팔고요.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자전거 미니아나 바이크 라이드분들 사이에서도 단골 코스이도 하답니다 Dreams. In the future, can't wait to see if you open up the gates for me. Reminisce some time—the like night they took my friend. Try to black it out, but it plays again. When it's real, feeling's hard to conceal. Can't imagine all the pain I feel. Give anything to hear half a breath. I know you're still living your life after death. 여기는 강화문 미진 식당이라는 곳입니다. 이 식당이 처음 문을 연지는 1954년에 오픈해서 70년 전통이 있는 강화문에서 유명한 식당입니다. 메밀국수와 수제 돈가스가 유명하고 메밀맛은 분명 다른 식당과는 차이가 있는 듯 했습니다. 또한, 수제 돈가스는 옛 학창시절 먹었던 그런 맛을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소리> 앞에 보이는 정동제일교회는 한국에서 100년의 역사를 가졌다고 합니다. <목소리> 오늘 짧은 서울 나들이 투어였지만 <목소리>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뜻깊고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목소리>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 살면서도 막연히 서울 시내는 혼잡하고 번잡할 것 같아 감히 구경 다니는 것조차도 생각하지 않고 지내왔었는데 서울의 일부분이긴 하지만 너무나 소중한 옛 유산들과 아름다운 풍경을 볼수 있었다는 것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직 이러한 멋진 장소를 구경 못 하신 분, 분들은 주말보다는 평일을 택해 한 번쯤 방문하기를 추천합니다. 기하는 길에도 톨게이트가 나오네요. 오늘 로드 보시는 영계 선배님께서 스스럼 없이 진입하는 거 보면 자동차 전용 도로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그렇지 않아도 초입에 진입하면서 주변을 살펴보니 자동차 전용 도로라고 적힌 표지판은 보지 못했는데 아 그런데 터널을 벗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았어 자동차 전용 도로 마지막 종점이라고 제어진 표지판이 나오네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그럼 저희들이 자동차 전용 도로로 나왔다는 얘기인가요? 나올 때도 다른 이륜차도 또 보이고 하던데. 혹시 시청하시는 시청자분이나 구독자님께서 이 로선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여곡절을 겪으며 무사히 서울 나들이를 마치고 복귀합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